안녕하십니까, 산나물 아재티비의 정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 식물에 대해서 소개할까 합니다. 이 식물 꽃이 피면은 이렇게 두 개씩 이쁘게 핍니다. 마디에 마디 마디 두 개씩 꽃이 피고요, 두 개의 열매가 맺습니다. 이렇게 보시죠. 자, 두 개 열매 이렇게 맺죠. 예, 꽃이 피면은 이렇게 두 개 열매가 맺습니다. 이 식물은 콩과 식물입니다. 콩과 식물 중에 많이 있죠. 근데 이것도 콩과의 식물입니다. 나비나물도 콩과의 식물이라고 그랬죠. 약간 이 콩 이거 까먹으면은요, 약간 그 까서 입안에 넣으면은 뭐랄까 그 비린 맛이 좀 많이 납니다. 콩과의 식물들은요. 근데 나물은, 예, 이거 연할 때는 요것도 나물로 사용을 합니다. 이게 갈퀴나물입니다. 갈퀴손을 닮았죠? 음, 보세요. 아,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나요? 초점을 잡아볼게요. 네, 이렇게 보면, 자, 그죠? 이게 갈퀴손이라 합니다. 갈퀴가 뭐죠? 예, 솔거로 가랑이 긁던 그 갈퀴, 그거를, 그래서 갈퀴 나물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건강에 좋은데요. 당뇨에, 당뇨에 좋은 거로 알려져 있습니다. 당뇨에도 좋고요, 항암 작용도 하고요. 그렇습니다. 지금은 꽃이 지고 열매가 이렇게 맺고 있습니다. 우리가 찾아보는 식물 중에 많으면 사람들한테 이로운 식물 있죠. 해로운 식물은 몇 가지 안 됩니다. 하지만 어떻게 따라서 먹냐에 따라 가지고, 예, 효능을 보고 못 보고 하겠죠. 뭐 그렇다 해가지고 이 나물로 약초로 완전히 다 나왔으면은 아픈 사람이 없겠죠. 그만큼 그러나 효능에 있기 때문에 그 건강에 도움을 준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약초에 대해서는 크게는 몰라요. 근데 그 많은 분들이 얘기한 거 책자에 조금 나와 있는 거를, 예, 응용해서 말씀드리는 거고요. 이거는 나물로 가능하다는 거, 예, 어릴 때는 나물로 가능해서 나물로, 예, 무-, 살, 살짝 데쳐서 무쳐 먹을 수 있다는 거, 그 얘기 하고 싶어서 갈퀴, 갈퀴나물, 예, 갈퀴나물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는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안한 날 되십시오. 고맙습니다.